꽃이 지고 나서야 봄임을 알았습니다. 동화 구연가 OH 작가이신 오혜경님의 감성 에세이를 소개하고자 합니다. 가족은 가까이 있기에 소중함을 잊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곁에 있다고 영원한 것도 아닙니다. 우리 인생은 어차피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야만 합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? 라고 질문을 하면 모두가 행복하게 살기를 바랄 것입니다. 그 행복의 근원이 어디 있느냐? 우리 가족에 있다는 것을 망각하고 삽니다. 오늘 이 책을 소개하는 저도 마찬가지로 가족의 소중함을 늘 잊고 삽니다. 하지만 뒤돌아보면은 나의 생의 근원은 우리 가족으로부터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엄마 졸업식이란 책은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 원활한 관계를 맺지 못해 무심했던 딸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자 한 줄 한 줄 생생한 사례로 엮었습니다. 글의 첫머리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. 간밤에 흉흉한 꿈을 꾸었다. 어디선가 검은 고양이가 나타나 내 팔을 꽉 물고 매달린 것이 팔을 사방으로 세차게 휘둘러 보았으나 떨어지지 않아 소스라쳐 일어났다. 검은 고양이의 꺼름칙한 느낌이 안 좋았다. 작가는 이 글을 쓰면서 엄마와의 이별을 예감합니다.
이렇듯 작가는 엄마와의 그동안 못다한 얘기를 이 책을 통해서 하고자 합니다. 엄마와 가까이 있을 때는 몰랐던 것을, 엄마라는 존재가 이렇게 소중한 것을 엄마가 먼 여행을 떠나고서야 알게 되었습니다. 미처 화해를 구할 시간도 용서할 시간도 주지 않고 떠나시는 엄마를